자, 38번입니다. 38번은 자, 여기 나와 있는 거 0하고 0 집어넣은 거 기억나지? 그 다음에 요거 세워주고, 그 다음에는 자, fx 구하라고 했는데 f'x는 해서 도함수 정의식 써줘서 푸는 문제예요. 자, 풀 줄 알아야 돼. 요거 잘 나와, 요것도. 자, 넘어갑니다. 자, 문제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F2를 구하여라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어. 자, 그때도 마찬가지로 f'x 구해놓고 그 다음에 얘 적분한 다음에 그 다음에 풀어줘야 돼. 자, 그 다음에는 뒤로 넘어가서 47번 잠깐만 볼게요. 자, 47번. 자, 45번도 중요한 건데, 많이 했던 거니까 얘는 여러분들 해결해줘. 안 되면 물론 질문하면 되고요. 자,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PQ가 위치가 주어졌어요. 위치가. 자, 그런데 여기 뭐라고 나냐면은, 자, 얘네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대요. 자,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건 뭐 하냐면은, 반대 방향 움직인다는 얘기는, 자, 속도의 부호가 달라야 돼. 그래서, 두 개 곱한 게 0보다 작다. 요렇게 풀어주면 됩니다. 알았죠? 자, 그 다음에는 21번입니다. 아, 미안. 50번이지, 50번. 자, 49번은 많이 했던 거예요, 이거. 많이 했던 거니까, 안 되면 연락하면은 선생님이 여기, RPM에서 한 페이지 다 풀어놓은 거 있거든? 자, 그거 파일 보내줄 테니까, 그거로 공부하시고. 자, 50번을 볼게요. 50번은 옛날에 이거, 모의고사 문제 나왔던 문제거든. 자, 문제를 볼게요. 자, 높이가 주어졌어, 높이가. 자, 높이가 주어졌는데, 자, 충돌하는 순간 공의 속도를 물었어. 자, 충돌하는 순간 공의 속도야. 자, 여기 있는 게 높이가 되기 때문에 당연히 미분을 하면은 속도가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10t가 됩니다. 어렵지 않지, 여기까지는. 그럼 여기서 이제 t를 갖다 구해서 갖다 집어넣는 거예요. T를 구해서 집어넣는 겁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T를 구해서 집어넣는 거야. 그럼 요거를 어떻게 구하냐? 아, 충돌하는 순간이야. 충돌하는 순간. 그러면은 이 공은 이렇게 떨어지면은 바닥에 닿을 수가 없어요. 바닥에 안 닿아. 이 벽에 먼저 닿아. 벽에. 자, 요거를 확대해서 한번 그려볼게. 자, 충돌을 어떻게 하는지 확대해서 그림을 그려볼게. 자, 얘가 쭉 내려가면 어떻게 되면은, 공에, 자, 요렇게 바닥으로는 못 가게 돼 있어요. 이렇게 바닥에 못 닿겠지? 얘는 어떻게 되면은, 자, 바닥에는 못 닿고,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공이 올 거야. 그치? 그러면은, 자, 보조선을 그어주면서 풀어볼게요.
자, 보조선을 갖다 그어주면서 보면은 중심이 여기 있을 거고, 자, 보조선을 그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직각삼각형이 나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자, 공의 반지름이 얼마냐면은 반지름이 2분의 1이래. 여기 있는 게 2분의 1. 그러면 여기선 1대 루트 3대 2니까 이 길이는 1이 되겠죠. 알겠니? 자, 그래서 여기서 땅에 떨어지는 순간, 자, 충돌하는 순간이야. 충돌하는 순간. 이 순간은 어떻게 되냐? 여기 중심이 여기 올 때가 되는 거야. 여기 올 때. 자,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이때 t를 구해야 돼. 우리가 구하는 게. T를 구해야 되는데 t를 어떻게 구하냐? 여기일 때, 여기일 때, 여기일 때란 얘기는 t를 어떻게 구하냐면은 자, 식을 볼게요. 자, 주어진 식을 볼까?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면은 이렇게 구합니다. 자, 눈치챘니? 자, 높이가 1일 때가 돼요. 높이가 1일 때. 알겠니? 당연히 뭐 높이 1일 거 아니야. 중심 1이니까. 어? 자, 높이가 1일 때니까 요 방정식 풀어볼까? 요 방정식. 자, t의 값은 당연히 양수니까, t의 값은 양수니까 t가 얼마 되는 거예요? T가 2가 되는 거지. 그치? 여기다 t에다 2를 갖다 집어넣어주면은 마이너스 20이 됩니다. 허무하지? 자, 넘어갈게요. 자, 51번입니다. 51번. 자, 최고차항 계수가 3차함수. 자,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함수가 요걸 만족시킨대요. 방정식 이거가 서로 다른 4개의 실근을 갖는데요. 자, 일단 여기는 요 문장 볼게요. 요 문장을 딱 봤더니 무슨 함수? 그렇지. 기함수. 기함수는 원점을 지납니다. 이렇게. 자, 여기 있는 게 X축, 여기 있는 게 Y축, 요렇게 갖다 생기거든. 자, 그러면은 요 놈을, 자, 그래프가 절대값 fx니까 뭐 해줘야 돼? 접어 올려야 되죠. 자, 접어 올리니까 그래프는 요렇게, 접어 올리니까 요렇게 되겠네. 그치? 자, 근데 16이랑 서로 다른 4개의 실근을 가지려면은, 자, 요렇게 생겨야 되겠네. 요렇게 갖다 걷을 때 여기 있는 게 y는 16이 돼야 되겠지. 그치? 그럼 얘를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볼게요. 식을. 자, 여기 있는 얘가, 자, 파란 그래프가 y는 fx야. 근데 아무것도 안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변수 잡는 게 중요한 거야. 여기 있는 요 놈을 a라고 놓을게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요 놈은, 자, 대칭 아니니까 원점 대칭이니까 마이너스 a가 되겠지. 그러면은 f'의 x는 F prime x는 자, 미분하니까 최고차항 계수는 3이 될 거고, 자, x-a에 x 플러스 a가 돼요. 요 놈을 전개를 갖다 시키니까 3x 제곱 마이너스에 3a 제곱이 되겠지. 그러면은 fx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에 3의 a제곱의 x가 될 거고 더하기 c가 됩니다. 이렇게. 그럼 여기서 c를 구하는데 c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은 기함수니까 숨어있는 식이 뭐가 있냐면은 f0는 제로가 있겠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값이 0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a 값을 구하면 돼. A 값을. 그럼 a 값은 어떻게 구하냐? 여기 있는 얘가 16하고 접하는 거니까 여기 있는 이 점에 y 값이 얼마냐면 얘가 마이너스 16이 되겠지. 자, 다시 얘기해서 여기 있는 이 점의 좌표는 몇 컴마 몇이냐면은 a, 마이너스 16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f의 a가 마이너스 16이란 얘기지. 그치? 자, fa니까 a의 세제곱 마이너스의 3a 세제곱이 마이너스 16이 되거든. 그래서 a 값은 2가 돼요. 이렇게. 자, a 값이 2가 되니까 여기다 갖다 집어넣고요. F3이니까 x에다 3을 갖다 집어넣으면 답이 나옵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52번입니다. 52번은 자, gx라는 게 이렇게 나와 있어. 이렇게. 자, 요거는 무슨 얘기냐면은 첫 번째. 자, fx를 y축의 방향으로, y축의 방향으로 a만큼 들어 올린다는 얘기예요. A만큼 평행 이동시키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그래프를 접어서 올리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fx 그래프를 바로 그려볼게. 그냥 fx 그래프 그려볼게요. Fx 그래프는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점의 좌표는 몇 콤마 몇이냐? 1,0이 될 거고 여기 있는 거는 2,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거든. 그러면은 자, 일단 요거 보기 전에 요거 한번 볼게요. 자, 절대값을 갖다 시킨 그래프가 어떤 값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을 때, 여기 뭐냐면 얘는 자, 한 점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 이 얘기야. 그러면은 자, 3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볼까? 자, 여기에 대해서 접어 올린다 이렇게 생각해 볼게. 여기에 대해서 접어 올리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겠지. 요렇게. 다시 그래프가 접어 올리면은 요렇게 생기겠지.
그럼 미분 불가능한 점은 몇 개 생겨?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은 세 개 생기겠지? 요놈, 요놈, 요놈이니까 세 개야. 뭐 안 되는 거야. 그치? 자, 다시 볼게요. 만약에 3차 함수가 이렇게 있을 때 x축이 여기 있다라고 볼게요. 그러면은 여기로 접어 올리니까 이렇게 되니까 하나만 되겠네. 그치? 자, 다시 볼게요. 3차 함수가 이렇게 돼 있을 때, 자, x축이 여기로 돼 있으면은 얘를 접어 올리면 그래프가 요런 모양이 되겠지? 그건 미분 불가능한 데가 몇 개 있어? 하나 있지. 그치? 자, 그 얘기는 x축이 여기 있거나 여기 있다란 얘기야. 이렇게. 그럼 A만큼 평행 이동시킨 거니까 볼게. 자, 지금 현재 x축은 어디냐면 여기 있어요. 여기. 자, 그런데 파랑색 그래프. 자, 문제에서 양수 A라고 나와있거든. 양수 A. 양수 A니까 이 파란 그래프를 위로 들어 올린 거야. 위로 들어 올린 거니까 어떻게 돼야 되냐면은 위로 들어 올리니까 그래프가 자, 잘 봐요. 이렇게 생겨야 돼. 이렇게 생겨야 됩니다. 그래프가 들어 올렸을 때 이해되니? 그러면은 A만큼 들어 올린 거니까 여기 있는 이 점의 좌표는 뭐같냐? 이 점의 좌표는 2, A 빼기 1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A 빼기 1이라는 요 놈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은 미분 불가능한 점이 하나 생기겠지. 그래서 A는 1보다 크거나 같은 겁니다. 이렇게 이해되니? 자, 만약에 문제에서 이렇게 나 있다 볼게. 자, 문제 바꿨어. 양수 A 값이라고 안 나오고 양수라는 말이 빠졌어. 그러면 답은 얘도 될 거고, 얘도 될 거고, 아니면은 자, 그래프가 자, 요렇게 생기는 것도 되겠지. 밑으로 내려오면은. 그치? 밑으로 내려오면은 요렇게 생기는 것도 돼요. 그러니까 그때는 여기 있는 이 점의 좌표가 1, a가 될 거 아니야. A만큼 평행 이동한 거니까. 그러니까 A가 0보다 작거나 같은 것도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은 이놈도 되고 이놈도 됩니다. 양수라는 얘기 없을 때는. 그치? 근데 이 문제는 양수 A의 범위니까 답은 얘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지금 자, 비상 수2 도함수의 활용 문제는 질문은 여기까지 받을 거고, 선생님 풀이해준 거 말고 질문할 게 있을 때는 자, 선생님한테 연락 주시고요. 그 다음에 풀었던 거에서 모르는 거 있으면 다시 한번 연락 주면 돼. 공부 열심히 하고.